제 그림에는 개성이 없어요. 그림 그릴 때마다 다 다른 스타일의 그림이에요. 그림을 그려오신 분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이런 고민 다 해보셨을 거예요. 근데 사실 이 그림 스타일이라는 건 단순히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라 내 생각과 감정을 얼마나 일관되게 표현하느냐의 문제예요. 쉽게 말하면 그림을 그리는 방법이 아니라 나를 표현하는 방식이죠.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걸 너무 어렵게 생각해요. 스타일은 타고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건 절대 아니고 저도 예전엔 그랬어요. 그림 그릴 때마다 분위기가 달라지고 나만의 색이 없다는 생각에 답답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제가 실제로 겪으면서 알게 된 나만의 스타일을 만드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정말 내 스타일을 만들고 싶다는 분들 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내가 좋아하는 그림 분석하기. 우선 마음에 드는 그림들을 찾아서 많이 모아보세요. 핀터레스트도 좋고 인스타그램도 좋아요. 좋아요만 눌러놓지 말고 왜 좋은지 꼭 생각해 봐야 돼요. 그림을 볼 때 단순히 어 예쁘다, 귀여워 이거로 끝나지 말고 그림 안에서 내 마음을 움직이는 것들이 무엇인지 찾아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좋아요 눌러놓은 리스트들을 쫙 훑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좋아하는 것이 어떤 건지, 아, 나는 따뜻한 색감이 좋아. 그러면 어떤 색이 쓰여서 따뜻했을까? 내가 그 색이 왜 좋을까? 배색은 어떻게 이루어졌고 빛은 어떤 방식으로 표현을 했는지, 빛을 부드럽게 표현했는지, 선의 느낌이 어떤지, 자유로운가 혹은 깔끔한가, 구도가 단순한가 복잡한가, 그렇다면 구도를 어떻게 잡았길래 내가 이렇게 느끼는가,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하면서 아, 나는 자연스러운 색감을 좋아하는구나. 나는 선이 거친 그림을 좋아하네. 이렇게 끌리는 특징을 잘 알아차리고 그것을 정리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신기하게 내가 어떤 그림을 그리고 싶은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두 번째, 분석한 것을 좋아하는 대상에 녹여서 그리기. 많은 분들이 그림을 계속 쉬지 말고 그려라라는 말만 듣고 계속 그냥 그림만 그려요. 어, 그건 절반만 맞는 말이에요. 그림 스타일을 찾으려면 그림을 그리되 앞에서 우리가 분석한 요소들을 가지고 의식적으로 적용해 가면서 그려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꽃을 좋아해요. 그리고 앞에서 분석을 해봤더니 부드러운 색감과 흐르는 선이 제 취향이더라고요. 그럼 이제 꽃을 그릴 때 이 두 가지를 의식하면서 그리는 거예요. 어, 이번에 해바라기 그렸는데 색을 좀 부드럽게 써볼까?
뭐 빨간색 꽃인데 너무 원색적이지 않은 파스텔빛으로 구성을 해보거나 선을 좀 더 자유롭게 손에 힘을 풀고 그려볼까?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대상 안에서 내가 분석한 취향들을 계속 집어넣는 거예요. 섞어보는 거예요. 그 과정을 매일 반복하면 그림 속에서 일관된 흐름이 생깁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의 스타일의 씨앗이에요. 단 주의할 점은 욕심내서 한 번에 많은 것을 바꾸지 마세요. 우선은 색감만, 색감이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적응이 되면 그때 선을 더해서 이런 식으로 레이어를 쌓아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씩 시도하면서 조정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 비교하지 말고 기록하기. 에스엔에스 보면 진짜 너무 잘하는 사람 많잖아요. 저도 보다 보면 현타가 와요. 하, 저 사람들은 저렇게 잘 그리는데 나는 왜 이 모양이지? 절대 비교하지 마세요. 비교는 스타일 찾는데 제일 큰 방해가 돼요. 이런 비교는 이미 애초에 불공평한 비교예요. 그 사람의 결과와 내 과정을 비교하고 있으니까요. 우리는 그 사람들의 과정까지 들여다볼 순 없잖아요. 우리는 표면적인 것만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비교 대신 기록을 하는 거예요. 에스엔에스나 뭐 블로그도 좋고요. 그림을 날짜별로 정리를 해두고 한 달쯤 지난 뒤에 다시 보면 정말 놀라워요. 처음에 적용했던 표현이 어느 정도 자연스럽고 구도나 색감이나 선이나 덜 어색해져 있어요. 스타일이 확실히 분명해져 있어요. 그 순간 깨닫는 거죠. 아, 나도 변화하고 있구나. 그걸 느끼는 게 꾸준함의 원동력이 돼요. 결국 스타일은 매일 쌓아가는 나의 흔적에서 비로소 완성되어가는 거죠. 결국 스타일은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발견해서 의식적으로 선택을 하고 적용해보는 반복적인 과정이에요. 이 과정이 어찌 보면 나 자신을 이해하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그리고 있는 당신의 그 한 장 한 장이 이미 당신의 스타일이에요. 우리 조급해하지 말고 오늘도 내가 좋아하는 걸 나답게 그려봐요. 그게 바로 당신의 그림 스타일을 만드는 첫걸음이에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함께 성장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